안녕하세요. 파찌언니입니다. 우리 이창언 선생님을 모시고 <laughs> 네, 그래서 워메모리얼 병원에서 일하시고 계시는 이창언 선생님, 지금은 베드 매니저 역할을 맡고 일을 하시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또 뵙네요.
그래서 그 선생님을 모시고 우리 2부 이야기, 어떻게 RN으로 일을 하게 됐으며 어떤 행운이 왔으며 영주권을 따는 경험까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일단 RN을 졸업하고 다시 이제 졸업생 비자를 신청할 수가 없으셔서 학생 비자를 신청하고 이제 다시 일을 했어야 되잖아요.
없었죠. 네네.
그래서 이제 다행히 영어를 땄기 때문에 registration을 했고 RN은 됐는데 new grad program 못 들어갔고 이미 늦어서 그래서 어떻게 됐나요?
그렇죠. 간호사는 됐고요. 늦었어요. 저는 못 들어갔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 가장 시작할 수 있던 거는 제가 일했던 병원 있죠? 워메모리얼 병원으로 다시 돌아가서 RN으로 일을 하고 싶다고 먼저 말을 했죠.
네. 네.
제가 apply를 했고요.
네.
그렇지만 경험이 없잖아요.
네.
RN은 되었지만 경험이 없으니까 쉽게 받아줄 수가 없었어요. 그쪽에서요. 그렇지만 저희 병원에 관계된 nursing home으로 저를 먼저 연결을 시켜주셨어요.
<gasps> 어느 분?
아까 제가 저를 잘 봐주셨던 nursing unit 매니저분께서, 그럼요.
수강 선생님이. 네.
수간호사 선생님이죠. 한국분에서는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저는 먼저 nursing home으로 시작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네, 네. nursing home에서 RN으로 new grad 프로그램을 안 했지만 허락을 해서 들어갈 수 있었다.
네네. 없었어요. 네네.
들어가기만 하면 좋습니다.
그럼요. 시작이 중요합니다. 시작이.
네, 시작이 중요해요.
시작을 하면 그때부터 시작이에요.
네, 어떻게든 시작을 하면 돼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다음으로 얻을 비자는 457이라는 sponsorship 비자예요. 영주권으로 가기 전에 바로 한 단계 전이고요. 근데 제가 이제 넘어갔던 nursing home에서는 병원 단체가 크기 때문에 길더라고요, 진행상이.
네, 네. 네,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또 다행이죠, 다행히.
네, 네. 네.
저를 뽑아주셨던 nursing unit 매니저 수간호사 선생님께서 다른 작은 nursing home으로 옮기셨어요. 아, 진짜요. 그래서 저를 그쪽으로 또 때마침, 정말 때마침 457 sponsorship 비자 자리가 나 있는 상태였고요. 저를 바로 그쪽으로 옮기게 잘 다리를 놔주셨어요.
완전히 그분이 정말 엔젤이시네요.
정말 제게 그랬어요.
네, 왜냐면 그분이 근데 항상 사람들에게 운이 좋다고 얘기하는데 그게 사실은 운이 좋은 게 아니에요. 왜냐면 그 운은 내가 끌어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열심히 눈에 띄고 성실하게 일을 하셨기 때문에 아마 그 운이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 그럼 저도 뭐 제 자랑은 아니지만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그게 정말 중요해요.
맞아요. 그래서 항상 열심히 하고 노력하면 누군가는 지켜본다는 거.
그럼요. 호주는 특별히 인맥은 아니지만요. 제가 정말 열심히 하면 분명히 노력을 인정받을 수 있어요.
맞아요. 그렇게 해서 그 매니저 선생님이 그 이제 그쪽 디렉터로 가시면서 그 nursing home에 스폰서 자리가 있어서 이제 영주권을 따면서 3년 동안 일을 하셨잖아요.
네.
그 다음에 위기가 와요. 그쵸?
3년이었지만요. 어, 간호사 저에게는 정말 환자를 간호하고 환자들을 치료하는 그런 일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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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3년 기간 동안 저는 nursing home이다 보니까 돌아가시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음. 음.
그리고 특히나 기억에 나는 분들이 영어를 못 하시는 분들이셨어요.
음. 음.
중국 분이셨는데 정말 건강하셨지만 어쩔 수 없이 nursing home 오셨어요.
음. 음.
근데 영어가 안 되고요.
음.
그리고 음식이 안 맞죠?
음.
문화가 안 맞죠?
음.
그러니까 마음의 병이 오시더라고요.
어.
그리고 금방 돌아가셨어요.
아, 되게 그 과정을 지켜본 사람으로서 되게 슬펐겠네요.
네. 많이 슬펐고요.
음.
좀 힘들었어요, 사실은요.
음. 근데 그분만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3년 있으면 얼마나 많이 보셨겠어요.
그럼요.
음.
정말 많이 봤었고요. 그걸 3년을 겪다 보니까 지금 와서 보니까 그게 약간 번아웃 됐다 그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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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번아웃 됐던 것도 있고요.
음.
조금 더 생각해 보면 그런 뭐라 그럴까요?
음. 음.
약간 compassion fatigue라 그러나?
네, 맞아요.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이게 환자와 간호사와 이렇게 가족이랑 이렇게 뭔가 이렇게 연결이 되면서 오는 그 정신적인 마음적인 힘듦, 돌아가시면서 같이 이런 상실감 이런 게 막 쌓이고 이러니까, 예, 그러면서 나까지 같이 상실하는 거죠.
어. 음. 정말 맞는 말씀 같으세요. 음.
그러니까 내가 환자들을 잃어가는 이런 고통스러운 것, 이게 쌓이면서 그게 이제 그걸 compassion fatigue라고 한대요.
어. 맞아요.
그래서 그런 걸 이제 겪으셨군요.
저는 그 당시에는 몰랐던 것 같아요.
본인도 모르게. 음.
근데 정말 그게 많이 크게 다가왔었고요.
음.
3 년이라는 시간 동안 많이 경험하다 보니까 저에게도 쌓였던 것 같았어요, 그 당시에는.
음. 왜냐 사실 nursing을 전공하기 전에는 사실 경험하지 않는 건데 내가 그게 직업이기 때문에 겪는 번아웃, 그다음에 이제 환자를 잃어가는 고통스러움 많이들 겪으세요.
전혀 못했죠. 음. 네. 아.
그러니까 선생님뿐만 아니라 물론 nursing home도 많이 겪고, 왜냐 거기서 이제 계시다 돌아가시니까 그게 nursing home의 사실 뭐랄까 가장 가슴 아픈 일, 일하시면서.
그렇죠. 음.
그리고 중환자실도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아.
제가 일하는 응급실도 그렇습니다. <laughs> 제가 한국을 떠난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은 저도 compassion fatigue 아니면 번아웃이 둘 다 다 섞여 있었거든요.
아, 그렇게 수밖에 없겠어요. 음.
그래서 너무 괴로워서 한국을 떠난 거예요. 그러니까 저랑 똑같은 경험을 하시니까 제가 정말 공감이 갑니다.
공감하시겠어요.
네.
그럼요. 지금 웃지만 그때는 힘들었어요.
공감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힘든 것 때문에 간호사를 그만두셨군요.
그러니깐요. 저도 제가 간호를 공부할 때도 그랬고요.
음.
간호사가 정말 저랑 맞는 줄 알았어요.
음.
근데 이렇게 여러 상황을 겪다 보니까
음.
환자를 환자가 아니라 그냥 제가 일을 하는 그냥 일로 보게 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면서 제가 스스로
음.
약간 내려놓고 싶었어요, 그 당시에.
음. 그래서 결국은 그만뒀다.
네.
아, 얼마나 번아웃이 결국 이렇게 그만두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의외로 많이. 그런 경험을 하셨군요. 자, 오늘은 그만둔 그 이야기.
네. 아.
<laughs> 제 그 공감을 많이 드릴게요.
아, 이해해 주셔서 감사해요, 정말.
<laughs> 네. 네.
간호사분들이 이해하실 거예요.
그럼요. 간호사가 이해 안 하면 누구를 이해하겠습니까? 그쵸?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행복한 이야기, 좋은 이야기 3부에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아요, 구독 꼭 해주세요.
좋아요, 구독 꼭이에요.